네, 여러분 잘 오셨습니다. 길 위에 예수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려고 하는데요. 몇 년 전에 제가 개인적인 사정으로 인해서 제주도 한 달 살기를 혼자서 한 적이 있습니다. 지금 생각해도 너무 꿈 같은 시간이었는데요. 이 한 달 살기를 이제 준비하면서 계획하고 이제 선택할 것들이 꽤 많지 않았겠습니까? 그 중에 큰 덩어리가 이제 숙소에 대한 문제가 있었어요. 크게 저한테는 이제 두 가지의 선택지가 있었습니다. 하나는 한 달간 고정된 하나의 포인트를 정해서 거기를 이제 베이스 캠프로 삼고 그 한 달 동안 그 지역을 이제 깊이 경험하는 방식으로 한 달의 시간을 이제 보내는 방식이 있었고요. 또 다른 하나의 선택지는 며칠 단위로 계속해서 지역을 옮기는 거죠. 계속 옮겨가면서 한 달을 이제 보내는 방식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사실 저의 성향 자체는 제가 굉장히 정적이고 되게 안주형입니다. 그래서 원래 저의 성향대로 하면 이동하지 않고 한 지역을 그냥 정했을 것 같아요. 그 당시에 제주도에 살고 있었던 이제 선배가 있었는데 그 선배가 너무 강력하게 말하는 거예요. 너 절대 그러면 진짜 망한다. 무조건 옮겨야 된다. 계속해서 옮겨야 된다. 그렇게 이제 너무 강하게 추천을 해줬고 그 당시 이제 저의 상태도 조금 좀 새로운 자극이 필요한 상태였기 때문에 고민을 하다가 결국 이제 계속해서 장소를 옮기는 방식을 택하게 됐습니다. 지나고 나서 보니까 결과적으로 그 선배의 말이 맞더라고요. 아, 옮기길 잘했다 이런 생각이 이제 들었는데 그때 제가 다시 한 번 더 여행에서 이 장소의 이동이 가져다주는 그 유익이 무엇인가를 좀 느꼈던 것 같습니다. 생각해 보시면 고정된 장소에 머물러 있지 않고 계속해서 낯선 장소로 이동을 하면서 낯선 사람을 만나고 낯선 상황을 마주하게 되지 않습니까? 그 시간들 속에서 저 자신도 좀 낯설게 돌아보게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나의 생각과 사고, 지난 삶의 어떤 사고 방식들 이런 거 말이에요. 그러니까 나도 모르게 정체되어 있었고 또 어떤 특정한 감정이나 편견에 함몰되어 있었던 어떤 나의 시선과 사고들을 마주하기도 했고요. 아무 생각 없이 내가 진짜 관성대로 그냥 습관처럼 살아왔구나 하는 모습들을 마주하게 되기도 했습니다. 이렇게 장소의 이동을 수반하는 여행은요, 그 자체로 자신을 낯설게 바라보게 해주는 힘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동시에 좁은 관념에 갇혀 있었던 생각과 시선을 확장시켜주는 힘도 있죠. 누가복음에도요, 누가의 여행 내러티브라고 부르는 부분이 있습니다. 9장 51절에서 예수님이 예루살렘으로 향하기로 마음을 먹으셨다라는 기록을 시작으로 해서 19장의 예루살렘에 이르기까지의 부분을 소위 이제 우리가 여행 내러티브다, 누가의 여행 내러티브다라고 말을 합니다.
이 부분을 좀 주목해서 봐야 되는 흥미로운 이유들, 포인트들이 몇 가지가 있는데요. 먼저 마태복음과 마가복음은 단 두 장에 걸쳐서 이 부분을 서술을 하거든요. 근데 누가복음은 10장에 걸쳐서 아주 느린 속도로 기록을 합니다. 분명한 의도성이 있는 것이고요. 그리고 이 여행 내러티브 안에는 오직 누가복음만 기록하고 있는 독특한 이야기들과 비유와 사건들로 가득 차 있습니다. 누가복음에서 우리가 잘 아는 가장 유명한 잃어버린 것들에 대한 비유, 또 잃어버린 아들에 대한 비유도 이 여행 내러티브 안에 속해 있죠. 그래서 이 부분을 읽을 때요, 예수님이 예루살렘으로 향하는 길 위에서 전해주시는 말씀들이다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면서 읽을 필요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길 위에서 계속되는 장소의 이동에 따라서 예수님이 제자들과 낯선 사람들을 만나면서 여러 주제들을 던지셔요. 그리고 비유를 들려주십니다. 예수님이 던져주시는 가르침들은 나도 모르게 정체되어 있고 좁은 편견에 매여 있었던 시선과 사고를 낯설게 바라보고 새롭게 생각할 수 있게 만들어줘요. 그래서 나의 작아진 마음에 하나님 나라의 꿈을 담을 수 있도록 확장시키는 힘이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8월 한 달간 어떤 말씀을 나눌까 고민을 하다가요, 이 금요성령 집회에서 길 위에 예수라는 주제로 4번에 걸쳐서 여러분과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이 여행 내러티브에 여러 비유가 굉장히 많이 나오거든요. 근데 이 비유를 다 다루지는 못할 것 같고요. 그 중에서 이제 14장까지 나오는 이 4개의 장면을 주목해서 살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각각 해석, 기도, 소유, 관계라는 주제로 함께 같이 살펴보려고 합니다. 이 기간 동안에 길 위에 예수님을 통해서 어쩌면 내가 이미 이거 다 알고 있다라고 생각했던 주제들일 수 있지만요, 조금은 낯설고 조금은 새롭게 생각하고 또 바라보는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성급한 확신과 추상적인 앎에 매여 있고 정체되어 있었던 우리의 시선과 사고가 혹시 있었다면 다시 한 번 더 새로워지는 은혜가 우리 모든 성도님들에게 있기를 축복합니다. 오늘은 이제 첫 번째로 해석이라는 주제로 누가복음 10장에 또 유명한 한 장면을 같이 보려고 하는데요. 보통 이제 성경의 큰 문맥을 이해할 때는 먼저 큰 숲을 보고 그 다음에 좀 더 확대해서 들어가서 나무를 보는 것이 일반적인 순서인데요. 오늘은 반대의 방법으로 좀 본문을 살펴보려고 합니다. 가장 먼저는 아주 지엽적으로 이제 가장 중심부를 이루고 있는 나무를 보려고 하고요. 그 다음에 한 걸음 물러서서 중간 숲, 마지막으로 더 큰 숲을 생각해보는 방식입니다. 먼저 이제 본문의 중심부에 있는 가장 그 작은 나무에 해당하는 부분을 살펴볼 건데요. 예수님이 한 비유 이야기를 하십니다. 우리에게 선한 사마리아인의 이야기라고 잘 알려진 이야기죠. 내용을 살펴보면 이렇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시는데요. 어떤 사람이 예루살렘에서 여리고로 내려가다가 강도들을 만났다. 강도들이 그 옷을 벗기고 때려서 거의 죽게 된 채로 내버려두고 갔다.
어떤 사람이 길을 가다 강도들을 만났는데 이 강도들이 얼마나 주도면밀한 사람인가가 이 구절에 나타납니다. 옷을 먼저 벗겼다라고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이 폭력을 행사하다가 옷이 훼손되면 그 옷을 팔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먼저 옷을 벗기는 겁니다. 그리고 죽기 직전의 상태로 만들어놔요. 그렇게 강도 만난 사람이 쓰러져 있는 길 위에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세 명의 사람들이 차례대로 지나가죠. 먼저 이제 제사장이 지나갑니다. 방금 본 우리 30절에 보시면 이 길이 예루살렘에서 여리고로 내려가는 길이었다라고 말하죠. 예루살렘은 우리가 잘 알듯이 성전이 있는 곳이에요. 제사장이 성전이 있는 예루살렘에서 여리고로 내려가는 길이 무슨 길이겠습니까? 아마도 아주 높은 확률로 방금 제사를 인도하고 내려가는 길일 거예요. 그러니까 생각을 해보시면 예수님의 이야기를 듣고 있던 유대인들의 입장에서 보면 그래도 가장 이 지금 불쌍한 사람을 도와줄 법한 사람이 그곳을 첫 번째로 이제 지나간 겁니다. 근데 이 제사장은 강도 만난 사람을 보고 피해서 그냥 지나가 버리죠. 그리고 뒤이어 레위 사람이 지나가요. 레위 사람 역시도 성전에서 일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이 레위인 역시 강도 만난 사람을 보았지만 피해서 지나갑니다. 세 번째 사람이 사마리아 사람이었죠. 아시다시피 사마리아 사람은 유대인들이 전통적으로 아주 혐오하고 부정하게 여기는 사람들이요. 그 혐오의 뿌리도 구약시대 역사 속에서부터 이어진 것이기 때문에 그 미움의 강도가 아주 크고 깊었습니다. 근데 그렇게 혐오하는 사마리아 사람이 강도 만난 사람에게 파격적인 자비를 베푸는 상황이 나오죠. 그러니까 이야기를 듣고 있던 유대인들의 고정된 관념이 완전 깨어지는 설정이었던 거예요. 강도 만난 사람을 보고 마음 아프게 생각하고 가까이 가서 상처를 치료한 후에 여관으로 데려가서 필요한 비용까지 지불하는 아주 헌신적이고 자비로운 모습을 보입니다. 예수님이 들려주신 이야기의 내용이 대충 이렇습니다. 이 이야기가 오늘 다룰 전체적인 이야기에서요, 가장 작은 나무를 이루고 있는 이야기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한 걸음 좀 물러서서요, 이 나무를 감싸고 있는 중간 숲에 해당하는 부분을 같이 살펴보겠습니다. 예수님이 갑자기 이 이야기를 시작하신 것이 아니라 배경 상황이 있었다라는 거예요. 29절 말씀인데요. 우리 한 목소리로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그런데 그 율법교사는 자기를 옳게 보이고 싶어서 예수께 말하였다. 그러면 내 이웃이 누구입니까? 예수님이 이웃을 내 자신처럼 사랑하라는 말씀이 중요하다라고 하자 그에 대한 율법교사의 질문이었죠. 이웃을 내 자신처럼 사랑하라고 하는데 그러면 여기서 이웃이 누구냐라는 질문입니다. 이 질문을 듣고 예수님이 즉답하시지 않고 우리가 방금 살펴본 나무에 해당하는 그 비유의 이야기를 들려주신 건데요. 다시 한 번 더 그 나무의 이야기, 그 내용을 한번 여러분 기억을 해보시면요. 제사장과 레위인이 강도 만난 사람을 그냥 지나쳐가지 않았습니까? 중요한 질문은 왜 지나쳤는가 이죠. 답은 생각보다 간단합니다. 제사장과 레위인의 입장에서 쓰러진 강도 만난 사람이 자신이 이웃인지 아닌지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이 없었던 거예요.
제사장과 레위인에게 이웃은 누구냐면 자신의 같은 종교적, 민족적 테두리에 속해 있는 유대인입니다. 이 당시에 유대인인지 아닌지 확인하는 대표적인 방법이 두 가지가 있었대요. 하나는 옷차림, 하나는 말투. 근데 생각해 보시면 이 강도 만난 사람은 지금 어떤 상황이에요? 옷이 벗겨져 있어요. 옷차림이 어땠는가를 확인할 수가 없고 죽기 직전이기 때문에 어떤 말도 하지 못했을 거 아닙니까? 말투를 확인할 수 있는 방법도 없어요. 그러니까 가장 손쉽고 명확하게 이 사람이 우리의 이웃인지 아닌지 확인할 수 있는 수단이 제거되어 있는 상태였던 겁니다. 혹여나 가까이 다가가서 조금 더 이제 다른 방법을 써서 이 사람이 이웃인가 아닌가 알아보기에는 너무 위험 부담이 큰 거예요. 구약의 정결법에서 제사를 인도하는 제사장이 이방인과 접촉을 하면 바로 부정한 사람이 되고 일정 기간 격리를 해야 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런 복잡한 상황들, 위험 부담을 감수하고 다가가서 이 사람이 내 이웃인가 아닌가 확인해 보는 것이 너무 큰 피해를 감수하는 행동이었던 거예요. 그러니 제사장과 레위인은 이 강도 만난 사람이 이웃이 아닐 것이다라고 손쉽게 경계를 짓고 그냥 피해 지나가 버렸던 겁니다. 여러분, 이 비유 이야기 속에서 등장하는 제사장과 레위인, 그리고 방금 살펴본 숲의 이야기에서 누가 내 이웃입니까? 라고 질문했던 그 율법교사는요, 모두 공통점이 있어요. 사람을 경계짓고 구분짓는데 너무나 많은 에너지를 썼던 사람들입니다. 정작 눈앞에 당장 도움이 필요하고 자비가 필요한 사람들을 놓쳐버리고 외면해버렸던 것이죠. 예수님은 그런 율법교사에게 이 이야기를 들려주시고 나서요, 이렇게 말씀하세요. 36절 37절인데요. 우리 이 부분도 한 목소리로 같이 읽어보면 좋겠습니다. 너는 이 세 사람 가운데서 누가? 그가 대답하였다. 자비를 베푼 사람입니다. 예수께서 그에게 말씀하셨다. 가서 너도 이와 같이 하여라. 누가 내 이웃인지 아닌지 경계짓고 구분짓는데 너의 에너지와 마음을 다 쏟지 말라는 거예요. 강도 만난 사람이 눈앞에 보이면 그저 자비를 베푸고 사랑을 베풀라는 말입니다. 누가 내 이웃인가 정의하고 규정하는 것은 불가능한 일이고 그저 자비를 베풀 수 있을 뿐이다 라고 예수님 말씀하시는 거죠. 자, 여기까지 살펴본 내용이 이제 중간 숲이고요. 마지막 가장 큰 이 모든 이야기를 감싸고 있는 제일 큰 숲에 해당하는 장면을 이제 같이 보려고 합니다. 애초에요, 이 모든 상황이 시작하게 된 근본적인 배경이 있었습니다. 25절 말씀인데요. 율법교사가 이렇게 말해요. 일어나서 예수를 시험하여 말해요. 선생님, 내가 무엇을 해야 영생을 얻겠습니까? 그러니 예수님이 말씀하십니다. 율법에 무엇이라고 기록하였으며 너는 그것을 어떻게 읽고 있느냐? 그러자 예수님이 말씀하시고 이 예수님의 질문에 다시 율법교사가 대답을 합니다. 27절에요. 네 마음을 다하고 네 목숨을 다하고 네 힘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여라 하였고 또 네 이웃을 네 몸같이 사랑하여라 하였습니다. 라고 말해요.
율법교사 이 대답에 예수님이 그 대답이 맞다, 그대로 하면 살 것이다 라고 하니까 율법교사가 그러면 내 이웃이 누구입니까? 라고 질문했던 상황이거든요. 저는 여기서 26절에 예수님의 그 질문에 주목해보고 싶습니다. 26절 말씀에 다시 보시면 율법에 무엇이라고 기록하였으며 너는 그것을 어떻게 읽고 있느냐라고 질문해요. 여러분 한번 보십시오. 우리에게 기록된 말씀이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것을 읽어냅니다. 그런데요, 우리 모두의 읽어냄이 항상 같은 결과값을 산출하진 않습니다. 같은 책을 우리가 본다 하더라도요, 그 책을 보고 나서의 감상평은 아마 사람의 숫자만큼 다양하게 나올 거예요. 왜요? 똑같은 글을 읽어도 그 글을 대하고 이해하고 해석하는 데 있어서 저마다의 관점과 의도와 삶의 자리가 다 다르기 때문입니다. 26절의 예수님의 질문은 기록된 성경의 말씀을 네가 어떻게 읽느냐, 즉 어떤 관점과 해석의 틀로 읽어내고 있는지에 대해서 생각해보게 만드는 질문이었습니다. 그리고 사실상 오늘 본문 안에서 모든 상황을 꿰뚫는 핵심 질문이었어요. 어떤 사람은 여러분, 기록된 말씀을 명언이나 격언을 보듯이 읽어냅니다. 아, 좋은 말씀 잘 들었다 정도로 그냥 끝나는 거예요. 더 이상의 나아감은 없습니다. 또는 지난주 선교 기도회 시간에 이동현 선교사님께서 말씀해 주셨듯이 내가 원하는 무언가를 얻어내기 위한 성취의 도구로, 거래 수단으로 말씀을 읽어내기도 합니다. 열심히 읽지만 그것을 통해 내가 바라는 것을 얻기 위한 수단으로 읽어내는 거죠. 이런 읽어냄도 결코 좋은 읽어냄이라고 말할 수는 없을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런 것보다 더 나쁜 종류의 읽어내기가 있습니다. 바로 타인을 시험하고 규정하기 위한 말씀으로 읽어내는 거예요. 오늘 말씀의 율법교사와 같은 사람입니다. 25절, 29절 보면 이렇게 말해요. 어떤 율법교사가 일어나서 예수를 시험하여 말하였다. 그리고 율법교사는 자기를 옳게 보이고 싶어서 예수께 말하였다. 본문의 율법교사는요, 기록된 말씀을 읽어내고 해석하는 데 있어서 아주 일관된 해석의 태도와 관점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거룩한 자와 거룩하지 않은 자, 정결한 자와 부정한 자, 선인과 악인을 구분짓기 위한 도구로서 말씀을 읽어내고 있어요. 그렇게 정죄하고 구분짓고 경계지은 다음에 거룩하고 선한 자기 자신과 혐오스럽고 부정한 타인을 분리하기 위한 도구로 말씀을 읽어내는 겁니다. 여러분, 타인을 시험하고 규정하기 위한 이런 읽기 방식을 유지하다 보면 그 사람의 삶의 모양새와 결이 어떻게 만들어질까요?
마치 이 질문에 대한 대답이라도 하듯이 누가복음의 조금 뒤를 넘어가 보면 18장에요. 바리새인과 세리의 이야기가 기록되어 있어요. 여러분 다 아시는 내용일 텐데요. 두 사람이 기도를 하러 갔는데 바리새인의 이 감사의 제목이 참 기괴합니다. 바리새인이 감사를 하는데 뭐 때문에 감사하냐면, 하나님, 제가 다른 사람들과 같지 않음 때문에 감사하다라고 말해요. 너무 여러분 기괴한 감사 제목이지 않습니까? 하나님, 저는 올바르지 못한 이러이러한 사람들과 달라요. 특히 내 옆에 있는 세리와 달라서 너무 감사합니다 라고 말한다는 거예요. 예나 지금이나 자신의 자존감을 아주 손쉽게 끌어올릴 수 있는 아주 효과적인 방법, 하지만 아주 나쁜 방법이 있습니다. 타인과의 비교 우위 속에서 끌어올려지는 순간적인 자만심에 기생하는 거예요. 그리고 자신의 모자람을 감추기 위해서 힘없는 특정 집단을 선택해서 혐오를 쏟아붓고 나는 적어도 이런 사람과 다르다며 자신을 분리해버리는 겁니다. 이 이야기 속의 바리새인은 그런 전형적인 방식으로 한없이 얄팍한 우월감과 거룩성을 뽐내고 있어요. 생각해 보시면 여러분, 바리새인의 이런 사고방식과 생각이, 이런 고백이, 이런 기괴한 감사 제목이 하루아침에 만들어졌겠습니까? 결코 그렇지 않았을 거예요. 이런 방식으로 계속해서 말씀을 읽어왔던 겁니다. 지금까지 계속해서 말씀을 이런 방식으로 읽어왔고 해석하면서 이런 모습으로 빚어진 거예요. 기록된 말씀을 타인을 시험하고 규정짓고 분리하는 방식으로 읽어낸다라는 것은 우리의 존재 방식, 타인과 이웃을 바라보고 관계를 맺는 방식에 이렇게 영향을 미칩니다. 그러나 여러분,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은 이와는 전혀 다른 방식으로 말씀을 읽어낼 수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고 있어요. 바로 나 자신을 살피고 나를 돌아보며 나의 삶을 움직여가는 방식으로 말씀을 읽는 겁니다. 다시 말하지만 오늘 본문에서 율법교사의 말씀을 읽는 방식은 아주 한결같아요. 타인을 시험하기 위해, 규정짓기 위해, 혐오하기 위해, 자신을 옳게 보이기 위한 도구로 말씀을 읽어나갑니다. 그런데 재밌게도 이에 대한 예수님의 반응도 한결같았어요. 28절에 말합니다. 네 대답이 옳다. 그대로 행해라. 그러면 살 거다. 이 37절에서도 이렇게 말합니다. 가서 너도 이와 같이 해라. 두 번의 커다란 질문에 대한 예수님의 두 번의 커다란 대답의 결이 비슷합니다. 어떻게 영생을 얻는가? 이웃이 과연 누구인가라고 시험하고 규정짓기 위한 질문에 예수님이 공통적으로 답하시는 것은 너의 마음을, 너의 존재를, 너의 삶을 움직여라 라고 말해요. 예수님이 가르치시는 말씀을 읽어내는 방식이 무엇입니까? 기록된 말씀을 보고 타인을 시험하고 규정짓는 도구로 읽어낼 것이 아니라 그 말씀 이미 알고 있으면서도 행하지 않는 너의 완악함과 오만함을 읽어내라는 거예요.
타인과 나를 경계짓고 분리하는 도구로 기록된 말씀을 읽어낼 것이 아니라 경계를 넘어서서 타인을 향하도록 너의 삶을 움직여가는 말씀으로 읽어내라 라는 겁니다. 그리고 예수님 말씀하시는 거죠. 그리하면 살 것이다 라고요. 나를 돌아보고 나를 살피고 나를 움직여가는 그런 말씀의 읽기는 나를 더 큰 자유로 생명으로 옮겨줄 것이다 라고 약속하시는 겁니다. 이런 식의 말씀 읽기는 반드시 우리를 더 나은 존재로 만들어준다라는 선언이에요. 그러나 이를 반대로 말하면 우리가 말씀을 아무리 읽어도요, 우리가 잘못된 방식으로 말씀을 읽어내고 해석하고 적용한다면 그 말씀은 신앙인으로서 우리의 존재와 정체성을 왜곡시키고 생명력을 죽이는 말씀이 될 수도 있다는 무서운 경고입니다. 그런 말씀 읽기 방식은 우리를 그 누가복음 18장의 바리새인과 같이요, 정말 볼품없고 부끄러운 존재, 그리고 너무나 기괴한 감사 제목을 가진 그런 존재로 만들 수 있다라는 겁니다. 제가 저의 설교문을 세상에서 가장 보여주고 싶지 않은 한 사람이 있는데요, 바로 저의 아내입니다. 제 아내도 지금 현재 다른 교회에서 사역을 하고 있는 이제 사역자인데, 동종업계에서 함께 있다 보니까요, 이 장점과 단점이 아주 극명합니다. 장점은 아내가 저의 설교를 전문적으로 분석하고 피드백해 줄 수 있다는 점이고, 단점도 저의 설교를 분석하고 피드백해 줄 수 있다는 점입니다. 최근에 제가 이제 주일 설교를 준비했을 때 아주 큰 시련을 제가 한번 맞이한 적이 있습니다. 원고를 어느 정도 완성을 했어요. 그래서 제가 조금 약간 불안한 지점, 찝찝한 지점이 저한테도 좀 있었어서 제가 어느 정도 이제 경험이 쌓여서 원고가 어느 정도 완성되면 절대 아내한테 보여주지 않거든요. 근데 그날은 뭔가 좀 찝찝해서 살펴봐 달라고 부탁을 했습니다. 그리고 신신당부를 했어요. 나 지금 이제 수정할 시간이 없다. 그러니까 절대 갈아엎으면 안 되고 이제 사소한 이제 뭐 문맥이 안 맞거나 좀 문법이 안 맞거나 너무 치명적인 오류만 이제 좀 봐줘라. 이렇게 이제 말을 하고 이제 <laughs> 말씀을 한다고 제가 저도 모르게 무의식 속에서 아내를 이제 높이고 있네요. 이렇게 말을 했는데요. 한참 동안 이제 말이 없어요. 말이 없이 이렇게 이제 보다가 정말 이제 조심스럽게 와서 저한테 이제 얘기를 하는 거예요. 여보, 너무 미안한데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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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분이 너무 주관적인 해석 같다. 이게 너무 본문이 말하는 거와 너무 다른 자의적인 해석 같다. 제가 너무 짜증이 나서 버럭 화를 내고 내가 그렇게 부탁하지 않았냐고, 갈아엎지 말라고 부탁하지 않았냐고 라고 말하고 그 자리를 일어섰습니다. 근데 이미 짜증을 냈다는 것 자체가 그 말이 맞았다라는 방증이잖아요. 제가 그때 다시 한번 좀 저의 이제 날 것의 어떤 제 모습을 좀 직면을 했던 것이 이 설교자로서의 유혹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목회자로서 담백하게 그냥 본문의 메시지를 전하면 되는데 이 숨쉬듯 올라오는 욕망이 자꾸 저의 관점을 왜곡시키는 거예요.
그냥 말씀이 말씀답게 성도님들에게 전달되기를 바라면서 성도님들을 섬기기 위한 말씀 읽기를 하는 게 아니라요, 어떻게든 나를 더 드러내기 위한 말씀 읽기, 나의 얄팍한 의로움을 자랑하고 남들보다 더 나음을 증명하기 위한 말씀 읽기를 자꾸 하게 되는 거예요. 이런 저의 욕망과 욕심이 어지럽게 뒤엉켜서 그 설교문에 고스란히 드러났고 아내가 이제 그것을 발견해 주었던 것이죠. 사람이 참 완고합니다. 제가 그 말을 듣고 고치지 않았어요. 고치지 않고 어떻게든 버텼습니다. 아, 그래, 아니야. 왜냐면 제가 그대로 하면 그 웃음과 감동을 다 잡을 수 있을 것 같았거든요. 이대로 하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은데 아, 그냥 무시하자 이런 이제 마음을 먹고 있다가 그 당시 금요 성령 집회를 권지용 목사님께서 인도해 주셨는데 공교롭게도 이제 고린도전서 말씀을 그 당시 전하시면서 하나님처럼 높아지려는 교만함, 내가 주인이 되어서 나를 의지하려는 오만함에 대해서 그때 목사님께서 말씀을 해주셨어요. 그날따라 너무 이렇게 강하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교만한 사람은 반드시 망합니다. 반드시 넘어집니다. 이렇게 이제 목사님 말씀하시는데 이제 하나하나 다 이제 저를 향한 말씀으로 들렸습니다. 아, 이게 어떻게 할 수가 없구나. 외면할 수가 없구나. 이제 금요일 저녁이었는데 다시 한번 이제 회개하면서 제 안에 이제 성령님의 은혜를 구했던 것 같아요. 아, 주님, 말씀을 말씀답게 읽어내게 도와주십시오. 설교자로서 나를 드러내기 위한 성경 읽기가 아니라 목회자로서 성도님들을 사랑하고 섬기기 위한 성경 읽기를 할 수 있게 도와주십시오. 아마 이 자리에 모이신 성도님들도 모두 성경을 너무나 소중하게 생각하고 사랑하시고 또 말씀을 사모하시는 분들이시지 않습니까? 우리 중에 어느 누구도 의도적으로 말씀을 왜곡하려고 하고 곡해하려고 하는 사람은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요. 이미 내 안에 쌓여왔던 그 잘못된 관성과 내 안에 은밀하게 자라나는 욕망과 오만함과 선입견이 작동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말씀을 자꾸 왜곡합니다. 말씀을 말씀답게 읽어내는 것을 방해할 때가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때로는 나도 모르게 내가 이루고 싶은 소원을 확증해주는 그런 약속의 말씀을 수집하듯이 골라내서 읽기도 하고요. 나보다 못한 다른 이의 비교 속에서 찾아오는 은근한 그 영적 우월감을 확인하기 위해서 읽어내기도 합니다. 또한 내 안에 들보를 성찰하기보다는 내가 미워하는 타인의 티끌을 찾고 정죄하기 위해서 읽어내기도 하죠. 여러분, 그렇기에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깊은 것까지 통달하시는 그 성령님의 은혜가 필요합니다. 성령님의 조명하심 속에서 내 안에 기생하고 있는 왜곡된 욕망과 타인을 재단하고 정죄하는 악한 그 관성을 섬세하게 발견하고 깨뜨려 가야 합니다. 그리고 건강한 믿음의 공동체 안에서 말씀을 어떻게 받아들이고 이해했는가를 정직하게 또 용기 있게 나의 해석과 관점을 나누며 다듬어져 가야 합니다.
그런 과정을 통해서 우리는 나를 넘어서는 성경 읽기를 할 수 있게 돼요. 사랑과 섬김을 향한 성경 읽기를 유지하면서 우리의 삶과 존재를 아름답게 빚어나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길 위에 예수 첫 번째 말씀으로 해석에 대해서 나누었습니다. 오늘의 본문은 이 누가의 여행 내러티브의 초입에 위치해 있는데요. 이것이 참 저는 의미심장하다라고 생각합니다. 마치 이런 것 같아요. 본격적인 여행을 시작하기에 앞서서 예수님이 우리에게 질문하시는 것 같습니다. 지금부터 하나하나 말씀을 나누어가고 가르칠 건데 모든 것에 앞서서 너는 지금 말씀을 어떻게 읽어내고 있느냐라고 질문하시는 것 같아요. 너 자신과 이웃과 세상을 어떤 방식으로 너는 지금 읽어내고 있니? 점검해 보라고 하시는 것 같아요. 여러분, 새 술은 새 부대에 담길 수 있듯이 예수님이 가르쳐 주시는 하나님 나라의 가치관도요, 우리의 건강한 해석과 관점 안에 제대로 담길 수 있기 때문입니다. 말씀을 다시 한번 복기하시면서 나는 말씀을 어떤 방식으로 읽어나가고 있는가를 스스로 질문해 보시고 성찰하시는 오늘 저녁이 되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말씀을 어떤 방식으로 읽고 있는가의 문제는 동시에 우리가 나와 이웃과 세상과 어떻게 관계 맺을 것인가의 그 방식과 너무나 밀접하게 연관이 있기 때문이에요. 만약에요, 우리의 말씀 읽기, 읽어내기 방식이 누군가를 재단하고 경계짓고 누군가의 모자람과 약함을 규정하기 위한 방식으로 굳어진다면 어쩌면 우리는 누군가의 형편없음을 증명하기 위한 서글픈 존재로 살아내게 될지도 모릅니다. 내 안에 은밀히 자라나는 욕망을 읽어내지 못한 채 그저 습관대로 관성대로 말씀을 읽어낸다면 우리는 하나님을 신앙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만들어낸 이념과 관념을 섬기고 있는 종교인에 불과할지 몰라요. 반면 이 말씀으로 나를 돌아보고 보다 나은 삶으로 움직여가는 방식으로 우리가 읽어낼 수 있다면 나의 존재와 주의 강도 만난 것 같은 한 사람을 더욱 건강히 사랑하고 응원하는 그 힘을 내 마음에 채워갈 수 있다면 그 자체로 우리는 날마다 더 나은 존재로 주님과 함께 걸어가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님들 모두가 성령님의 도우심과 공동체 안에서의 건강한 나눔을 통해서 이런 자유를 향한 건강한 한 걸음, 사랑을 향한 진실한 한 걸음을 내디드시면서 살아가시는 은혜가 있으시기를 축복합니다. 그 모든 걸음걸음에 신실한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또 이끌어 주시리라 믿습니다. 함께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